11시도 안 됐는데, 덥네. 약간 삽질 아니고 꽃갱이질 좀 했는데, 보통 사람들은 풀이 나고 이러면은 간단하게 그 제초제를 뿌려 가지고 풀을 다 죽여 가지고 이제 뭘 심든지 하는데, 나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기 때문에 요거 그냥 이거로 꽃갱이로 풀 다 제거하고, 옆에 풀 이거는 말려 가지고 또 사용하고, 요거도 보통 사람들 농촌에서는 보통 태워 버리는데, 말려 가지고 태우지 말고 그냥 이렇게 계속 놔둬도 이게 다 썩거든요. 이거 다 썩으면 그냥 그거라, 흙이라 흙. 미생물 밥이지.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요거 조금 한 5m, 1m, 2m, 3m, 4m, 한 4m, 5m 좀 되는 요 공간에 폭은 한 1m, 요거래 조그마한 요걸에 작년 가을에 모아놨던 은행나무, 은행을 뿌리려고, 은행을 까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이런 식으로 심어놔도 발화가 되거든요. 이거는 뭐 100%는 안 되겠지만 뭐 하여튼 뭐 한 5, 60%만 나와도 되니까, 나는 이 숫자가 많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뿌려놓고, 비가 오면 이제 비가 오고 날씨가 온도가 더 올라가면 이제 싹이 나오겠죠. 원래 은행나무는 이게 배수가 잘 되는데 심어야 되는 나무인데, 여기는 배수가 잘 안 되는 데인데 한번 심어보고, 뿌리가 이제 나무가 커지면 옮겨야 돼요, 다른 데로. 여기는 이제 조그마한 나무, 한 사람 키보다 작을 때까지만 키울 수 있는 공간. 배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밑에 흙 밑에가 질퍽한 흙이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은행나무를 키우면 뿌리가 썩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라다가 죽어버려요. 물이 배수가 잘 안 되면 죽기도 하고 뭐 잘 안 크기나 하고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은행나무를 심을 때는 배수가 잘 되는데 무조건. 그래가지고 크게 키우려면은 그런 걸 다 지형을 보고 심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이 조그마한 거 이거는 이제 파종하는 거기 때문에 파종해 가지고 이게 다시 뭐 옮겨 심든지 뭐 이식을 하든지 하기 때문에 이런 데는 조금 질퍽한 데도 심어도 되는데, 큰 나무에 이제 큰 나무를 키우려고 하면은 저런 전봇대만큼 큰 나무를 키우려면은 자리를 잘 봐가지고 물이 잘 빠지는 데다가 심어야 돼요.
그리고 은행나무는 뭐 거의 뭐 죽을 일이 없으니까 그런데 심어놔면은 최고 오래된 나무죠. 이게 이 나무가 자연 환경에 제일 진화된, 진보된 그런 나무라고 보면 되지. 은행나무 다 아니까 뭐 은행나무는 뭐 수천, 천년 넘은 나무도 많고 있고 뭐 이러니까, 요번 산불에 막 오래된 나무, 은행나무들이 막 천년 된 은행나무도 탔다고 하던데, 그런 일 아니면 잘 안 죽거든요. 이거 잘 심어놔면은. <clears throat> 그리고 요즘에 은행나무가 가로수로 심어져 가지고 냄새나는 나무, 열매가 냄새나는 나무라고 해가지고 천대받고 이러는데, 우리나라 나무 중에 최고 수종이 이거는 확실해. 이거 은행나무가. 예쁘고 숲이도 은색으로 탁 나기 때문에 예쁘고, 뭐 크게 안 키우고도 자기 이제 키만큼 딱 키워가지고 아담하게 키워도 아주 예쁘죠. 왜냐면 잎도 예쁘고 단풍도 예쁘고 숲이도 예쁘고 뭐 안 좋은 게 없어. 그 단지 그 열매 그 조금 냄새 나는 열매 열린다고 막 천대받을 나무가 아닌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이게 그 가로수로 많이 심었던 이유가 이게 뭐 환경 뭐지 오염, 거기에도 잘 살아남고, 환경 그 매연 같은 데도 억수로 강하고, 아마 그런 것도 정화하는 능력도 크게 잎이 은행나무 잎이 그게 침엽수라는 말도 있는데, 그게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게 참 귀한 나무인데, 은행 자체도 아주 좋죠. 몸에 건강에. 어? 근데 왜 이렇게 냄새 나는 수피를 가졌을까? 가피를. 이거는 뭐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한 거지. 이게 또 진보된 결과라니까. 이 냄새 나는 거, 이것 때문에 이게 수천 년을 살았다고 봐야 되고, 거의 진보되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게 기후 변화가 일어나도 이 나무는 아주 잘 견딜 거라고 나는 확신해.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키우는 사람들도 항상 뭐 유행하는 나무만 심지 말고 나무 자체가 좋은 나무를 키워야 된다고. 언제 유행에 따라다니지 말고. 그리고 나무를 잘 키워야 되지. 그냥 막 아무데나 팍 심어놓고 그냥 막 놔두는 게 아니고 나무 자체를 잘 키워야 된다고. 수종보다도. 이렇게 그냥 한 줄을 쭉 하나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쭉 풀어놔면 걷고 덮으면 되겠죠. 이렇게 살살. 그냥 다 난다고 이것들이. 이 좁은 공간에도 막 이게 지금 아무리 못해도 만 개는 안 되겠나? 이 한 포대인데, 한 포대를 주웠다고. 큰 토종 은행나무 밑에서.
그래놓고 이거를 한 3, 4년 동안 그냥 키우는 거야. 한 3년 정도. 그러고 이식해야 돼요. 3년 이후에는. 그 이후로 놔두면은 나무가 커지기 때문에 다른 장소를 잘 생각해서 심어야 돼. 안 그러면 화분 같은 데 심어가지고 그걸 하든지 분양을 하든지 판매를 하든지. 이게 조금 냄새 난다고 그걸 할 게, 천대받을 나무가 아니라 이거는 은행나무는. 은행나무가 얼마나 좋은 나무인데, 멋진 나무인데, 그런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한테서 천대받는단 말이요. 안 되지. 저렇게 이렇게 쭉 세 줄로 뿍 뿌리고 덮어놔면은 한 5월달 한쯤 되면은 싹이 날 거예요 아마. 아, 되다 이것도. 그리고 이건 뭐 이거 하고 파종하는데 시간 많이 안 끌고 한 촬영 안 했으면 한 시간 안에 모과나무 1000개, 아, 10,000개, 이거 은행나무 10,000개 후다닥 하고 가는 거지. 그리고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거는 이제 자연에 맡기고, 맞죠? 자연이 알아서 키워준다니까. 우리는 살짝 이런 것만 살짝 도와만 주면 되는 거고, 그 이후로는 자연이 알아서 하는 거지. 비가 오고 햇빛이 뜨고 그러면 이 에너지가 뭐 그 씨앗에 연결되니까 그 연결된 에너지를 받고 이제 씨앗을 내리고 나무가 크고, 그하고 이제 그 다음은 또 우리가 또 분배를 하든지 뭐 더 키우든지 그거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게고. 아주 매력적이지, 나무 키운다는 게. 은행나무가 최고야. 앞으로 기후변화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나무는 은행나무 이런 거밖에 없다고. 소나무도 다 죽어 결국은 한 우리 세대 다음 세대는. 그러지만 은행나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은행나무는 내가 봤을 때는 그 자연 변화에, 기후 변화에 적응해 가면서 살아갈 것 같아. 얘는 아무리 자연이 뭐 심각하게 변화되지 않는 이상, 물론 뭐 한 1000년 정도 지나면은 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겠지만 몇백 년 이 안에는 은행나무가 계속 살 것 같고. 그러고 은행나무 이런 것도 산에 저런 데도 심어놔도 된다고 봐 나는. 저 전부 소나무만 심어놨는 게 아니고 은행나무도 심고 모과나무도 심고 뭐 막 어우러져 가지고 이렇게 있으면은 산불이 나도 진화가 좀 더 빨리 된다고. 지금은 전부 거의 7, 80%가 지금 소나무가 돼 있기 때문에 뭐 한 불 났다면 끝나는 거지. 이거는 바람 불 때, 건조할 때. 요즘에는 7월달, 8월달에도 산불이 난다 하더라고.
그거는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나는 거죠. 소나무만. 소나무 아니면은 잘 안 나. 소나무이기 때문에 습해도 막 불 나면 붙어 분다고. 근데 그 대신 그때는 이제 불 진화가 좀 쉽지. 아무래도 습하고 나무가 바짝 말아 있지 않고 수분기가 있고 이러니까. 아이고, 뭐 그런 이야기 아니고, 이런 은행나무도 산에 심어놨고 막 산 주변에 심어놨고, 그 완전히 심는 건 아니고 이렇게 뭐라지, 그 산에 길 나는 것처럼 쭉 한 줄로 쭉 심어놔도 되고, 방파 이 키가 크기 때문에 그게 되잖아. 방어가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 불이 확 붙었을 때도. 그리고 뭐 가정에서 이 나무를 키워도 잘 큰다고. 베란다 같은데 딱 화분에 딱 만들어 가지고 물 빠짐 잘 되게 하는 흙을 넣고 마사 같은 거를 넣고 그래 딱 키우면은 뿌리가 깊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화분의 그 크기만큼만 키가 크거든요. 그러면 한 사람 키 정도 딱 키워 가지고 딱 놔두면은 진짜 예쁘지. 은행 이파리도 딱 봄에 날 때도 예쁘지만 은행잎이 단풍 들 때도 예쁘고 아주 예쁘지. 그래 쫓겨날 때는 열매가 열릴 때 예쁘다고. 따면 되니까. 따버리면 되고, 뭐 안 그러면 뭐 자기가 먹어도 되고. 은행나무만큼 좋은 게, 은행만큼 좋은 게 어딨냐. 이거를 하루에 7개씩 10개씩만 먹으면 병이 안 걸린다던데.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먹는 사람은 없겠지. 매일 뭐 7개씩만 먹으면 몸에 그 독소가 그 뭐 그런 게 다 제거가 되나 봐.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딱 7개씩만 계속 먹어야 돼. 7개, 10개 사이 정도. 하여튼 뭐 은행나무는 뭐 단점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이 냄새 나는 거 이것 때문에 뭐라 하는데, 냄새 나는 거 이거는 아주 진화된 그 형태에 살아남기 위한, 이거 이렇게 다른 동물들이 안 먹잖아. 이렇게 이 주위에는 그 뭐 익충밖에 안 살아. 해충이 잘 못 와. 은행나무를 딱 심어놔면은 안 온다고. 뱀도 안 오고 뭐. 그것 때문에 은행나무에 그 이거는 그것 때문에 그것도 침범도 잘 못하고 나무 안에 그 해충이 침범도 잘 못하고. 다른 나무들은 지금 막 이상한 나무들이 막 그 안에다가 숲에다가 막 알을 낳아 가지고 막 그 안에 나무 안에서 그 영양분을 빨아먹고 살잖아요. 은행나무는 안 돼, 그게. 그 가피도 두껍고 이렇게 딱딱하고 이래 가지고. 요즘엔 소나무도 막 다 죽잖아. 그 뭐 에이즈 그 뭐라노.